매번 똑같은 이동수단이 지겹습니까? 신규 탈 것 더트바이크로 앞바퀴를 들고 거침없이 달리고 싶습니까? 오프로드 라이딩에 최적화된 오토바이 더트바이크가 있습니다.
더트바이크.
맨날 똑같은 탈 것들이 지겹다고요? 앞바퀴를 들 수 있는 더트바이크로 다양한 묘기에 스턴트를 해보고 싶다고요? 이 더트바이크는 고회전 알피엠으로 뛰어난 가속력을 자랑하는 일 인승 바이크로서 다음 달이면 크리스마스의 위기에 직면하게 되는 솔로들을 위한 혼자 타는 오토바이입니다. 친구가 없는 것도 서러운데 뒷좌석에 여자친구를 태우고 가는 인싸 폭주족들을 보면 한 번씩 이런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자기야, 오늘은 어디로 데이트하러 갈까?
음, 우리 헤어질 수 있는 곳?
아, 부럽다.
어? 어차피 헤어질 수밖에 없는 시한폭탄 같은 존재의 여자친구를 뒤에 태울 바에는 시스템 구조상 혼자 탈 수밖에 없는 더트바이크로 마음의 평화와 데이트 비용까지 아껴줄 수 있다 아닙니까? 그러면 오토바이나 차량으로 친구나 여자친구를 태우고 오는 적들이 공격을 가하면 어떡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을 낀데 걱정하들들 마이소. 이제는 운전석에 있는 운전자도 보조무기를 사용하여 공격을 가할 수 있으니 우리 같은 솔로들도 옆에서 염장질하는 것을 그저 바라만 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
솔로 천국 헛불씨.
그래도 나는 솔로를 탈출하고 싶다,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롭게 생긴 팀찾기 기능으로 랜덤 매칭되는 플레이어들을 기다리며 몇 년 만에 느껴보는 두근거림도 가질 수 있다 아닙니까?
아무 일도 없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더트바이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한번 보여드려야겠죠잉?
아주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오? 고라니 치고 인성질하기로 만원 미션들. 오늘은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아주 궁금합니다. 자, 오늘의 운세를 한번 봅시다. 첫 판만에 우리 더트바이크가 나와줄 것이지. 아, 이토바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연습해보는 겸 오토바이 타고 권총 쪼아갖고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여긴 사람 내렸나? 아, 까비 아깝고? 잠깐만 잠깐 sawed-off가 있거든요? 오! 사람도 있네요. 예. 오늘 최단시간 도르마무인데? 최단시간 도르마무? 이제 권총이 나오면 무조건 챙겨놔야 됩니다. 권총이 상당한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근데 눈이 하나도 안 나오네. 더트바이크 앞에서 섹시 댄스? 어, 더트바이크를 만나자마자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고 댄스를 추는 모습을 보고 싶으신군요. 알겠습니다. 오토바이도 안 나와 심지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이것도 종류가 많군요. 아, 이것도 생겼습니다.
Like this. Where you like this? Like this. Where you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
<laughs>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오! 더트 바이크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윌리가 가능하다는 점. 어? 다른 오토바이랑 다르게 이렇게 앞바퀴를 들고 멋짐을 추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권총까지 들어주면 완벽. 자, 가보시다. 들어주고 저는 두 바퀴로 다니지 않습니다. 뭐야, 자기장 왜 이렇게 좋아? 꼭 이럴 때 쓸데없이 자기장 좋아. 요걸로 잡을 수 있을까? 최고 좋은 거는 이제 차 뒤에 따라 붙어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총총 하는 게 최고인데 말이죠.
제발! 너 죽어. 그렇지. 어, 여기도 맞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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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 쫓아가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바퀴 내려 임마! 자, 쫓아가면서 일자로 붙어가지고 머리 안 돼. 너 왜 왼손으로 내려? 왜 옆에서 창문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요 옆집에? 뭐야? 아니 뭐 오늘 감자 환불 영상인가? 이거 무슨, 어휴 놀래라. 야, 이 보... 와, 막 <laughs> 아니 얘네 왜 권총을 안 들고 다녀? 에휴, 패치도 다 익니? 니네? 일단 총소리 나는 쪽으로 계속 가봅시다. 어근데? 어근은 가지 않겠습니다. 무서우니까요. 너 일로 와. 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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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권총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아, 여기도 있군요. 안돼 내 안돼 내 더트바이크. 아이, 어떻게 얻었는데 너 임마. 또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아 진짜. 아니, 자기장은 또 쓸데없이 왜 이렇게 좋아? 합니까? 건들지 마라 했지? 어? 자식 임마 이거 확 막 오늘 막 도르마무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야, 오토바이 뭐야?
도르마무?
누가 나왔을까나? 오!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권총이 나와야 됩니다. 권총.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권총입니다. <laughs> 하지만 결국 표사장은 죽고 마는 데이 데이 데이. 아! 아, 스쿠터다. 얼핏 봤는데 스쿠터거든요? 아니네. <laughs> 됐다. 오케이. 저기 사람 내렸고. 잠깐만, 이건 고라니 각? 뼈뼈뼈뼈뼈 어디 갔어? 뼈 뼈뼈뼈뼈뼈 빠! <laughs> 저기 사람이 내린 관계로 이모트는 생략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권총만 하나 들고 나오면 된다.
문이 열려 있어요. 문이 열려. 아, 이게 왜 앞바퀴를 왜 달? 오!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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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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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오, 오, 이 소중한 기회를 날릴 뻔했습니다. 왜 사람이네? 뭐야? 너 권총 없니? 나 지금 권총 필요해요. 아니 근데 진짜 쓰지도 않던 권총들이 왜 또 찾으면 안 나오냐고 도대체. 어, 뭐 일단 이거라도 써야 되는 상황인데 뭐 이렇게 가야지 뭐 어쩔 수 없다. 아, 이걸 어떻게 잡느냐가 문제인데 말이죠. <laughs> 이걸로 잡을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근데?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잠깐만. 오우씨. 더트바이크 타고 돌격? 돌격? 갑시다. 뭐 있겠습니까? 아이, 시프트 그만 눌러. 바퀴 내려 임마. 도망가는 척하면 이 친구가 튀어나오지 않을까? 그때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너 나와있지. 자, 간다. <laughs>
내 번호다!
One, two,
때려볼게. 아, 아!
인과응보.
이 침묵 너무 웃겨. 유 밑줄 유 표커님 표정 상상된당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행복한 꿈을 꾸었습니다. 저희 머릿속은 마치 꿈속에 있는 듯하였고 벌써 제 머릿속엔 치킨까지 먹었었어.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았고 그나마 유튜브 각은 뽑았다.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좀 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